자, 오늘은 네온사인 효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새로운 작업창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릴스랑 쇼츠용에 맞게 세팅을 할 거고, 이때 배경은 그냥 투명하게 가져갈게요. 여기서 Solid Color 클릭을 해서 배경색을 정해 줄게요. 저는 이런 색깔 지정을 할 거고, 그라데이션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 건데 검은색으로 세팅을 해 놓고 여기서 gradient 꺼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때 스타일을 radial로 바꿔 놔주시고 reverse 체크, 기본사항에 전경색에서 투명으로 이 세팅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Opacity는 50%. 그 다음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도록 할 건데, 제가 쓴 폰트는 오이냉채라는 폰트예요. 오이냉채 정말 귀엽죠? 텍스트의 색깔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로 바꿔주는데, 이때 해당 색깔을 복사를 해두세요. 여기 색상값 있죠? 그 다음에 더블 클릭 layer style 들어가서 처음에 inner glow를 클릭을 해줄게요. 세팅은 여기를 참고를 해보세요. 여기 센터로 꼭 해두셔야 안쪽에 흰색이 표현이 될 거고, 사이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폰트를 쓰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Contour 같은 경우 뭐 그냥도 괜찮지만 요런 애벌레 모양 있죠? 요걸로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에 outer glow 클릭. Outer glow도 마찬가지로 이 색깔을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복사한 거 있죠? 붙여넣기 해주시고, Opacity는 30, spread랑 사이즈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엔 drop shadow를 켜줄게요. 벽에 설치된 것처럼 연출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거리는 꽤 중요하진 않아요. Spread랑 사이즈 저는 이런 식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drop shadow를 하나 더 추가를 할 건데, 여기 플러스 버튼으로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저는 미리 세팅을 해놨는데 이번에는 blend mode를 스크린으로 할게요. Blend mode를 바꿔주면 outer glow처럼 쓸 수가 있어요. 색깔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사했던 색상값 넣어주고 opacity는 50 정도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사이즈를 100%. 그리고 한 번 더, 이번에도 세팅을 똑같이 가져갈 건데 여기서는 색깔을 이런 보라색 계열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오케이. 아직은 조금 허전해요. 여기 전경색 아까 복사해둔 거 있죠? 컨트롤 V, 오케이. Gradient 선택, 스타일은 radial, 스케일을 50 정도로 두고 opacity도 50, blend mode는 스크린으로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lor balance를 통해서 여기서 색감을 조금 더 한번 조절을 해볼 건데 배경에도 이 보라색 기운을 살짝 돌게 만들도록 할게요. 톤을 shadows로 바꿔놓고 마젠타 계열이랑 파랑색 계열을 조금 섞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계단 현상이 일어나죠. 이거를 bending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8비트로 작업할 때 좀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작업할 때는 16비트로 바꿔서 해놓고 pen tool 단축키는 P, shape mode, stroke는 아까 전에 우리가 선택한 색깔 여기 들어가서 붙여넣기 해도 돼요. 사이즈는 5픽셀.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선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Alt키 누르고 있는 상태로 여기 effect를 쭉 드래그해서 갖다 놔줄게요. 효과가 그대로 적용된 거 확인할 수 있는데 inner glow 더블 클릭, 사이즈를 조금 더 줄여줄게요. 왜냐하면 선이 굉장히 얇으니까. 오케이. 이 layer 자체에다가 layer mask를 씌워서 브러쉬를 지우게 되면 조금 이상하게 지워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이 layer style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얘를 컨트롤 G 눌러서 그룹에다가 넣어주고 layer mask 씌운 다음에 윗부분을 브러쉬로 톡톡 그룹을 지으면 layer style의 영향을 받지 않고 깔끔하게 지울 수가 있어요. 색감을 더 추가를 해볼 텐데 텍스트를 컨트롤 J 눌러서 복제해주고 여기 하단에 Rasterize Layer Style. 자, 그러면 일반 layer로 바뀌는데 blend mode를 Color Dodge로 해볼게요. Color Dodge는 밑에 있는 색깔들을 더 튀게 만들어주는데 너무 선명하죠? filter에 blur에 Gaussian blur 100 정도로 주고 opacity는 50%. 항상 효과를 주고 이렇게 껐다 켰다. 너무 또 강하다 싶으면 저 같은 경우는 일단 opacity를 한 30%로까지 줄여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상단 layer 선택을 해놓고 패턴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 건데 윈도우에 패턴 들어가도록 할게요. 우측에 더보기 sidebar 메뉴를 클릭을 해서 Legacy Patterns and More 폴더를 열어서 Legacy Patterns 맨 하단에 Web Patterns 여기서 이렇게 세로 형태 클릭을 해주고, 자, 누르게 되면 자연스럽게 clipping mask가 돼버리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Release Clipping Mask.
Blend mode를 soft light로 바꿔주고 opacity를 30, 요 빛 부분에만 넣을 건데 어두운 부분에도 적용이 다 됐죠? 여기서 아주 기가 막힌 기능 하나 쓸 건데 layer style 더블 클릭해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 blend if 기능 있죠? 제 강의 보면은 제가 항상 사용하는 기능인데 지금은 어두운 부분에서 빼야 되기 때문에 왼쪽 하단 underlying layer의 어두운 화살표 빠지기 시작하는데 너무 극단적이죠? Alt 키 누르고 분리. 자, 이런 식으로 조명 주위로만 이 효과를 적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노이즈를 적용을 해볼 건데 adjustment layer의 solid color 808080 밝기 50%의 중립색, filter의 noise, add noise, smart object로 바꿔주고 8 정도로 하고 uniform Gaussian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고 이 monochromatic은 꼭 선택을 해주세요. 꺼놓고 사용하게 되면 여러 가지 색깔이 끼기 때문에 우리는 음영으로 표현하는 이 monochromatic을 사용할 거고 blend mode overlay opacity는 50, Gaussian blur 아주 살짝만 넣어볼게요. filter의 blur에 Gaussian blur 0.4 정도면 될 거예요. Layer 더블 클릭해서 아까랑 똑같이 이런 식으로 어두운 부분에서 빼주면 돼요. Alt키 누르고 분리. 이 blend if 기능은 활용할 곳이 정말 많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따라서 계속 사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미지 저장할 때 다시 8비트로 바꾸게 되면 banding 현상이 그대로 또 나오게 돼요. 그치만 단축키 Control Alt Shift E 누르게 되면 모든 layer들이 병합돼서 새로운 layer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모드 8비트 돌아갔을 때 그대로죠? 이 layer를 만약에 끄게 되면 밑에 있는 layer들, 병합하지 않은 layer들은 이런 식으로 똑같이 banding 현상이 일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한번 저장을 해볼까요? File, Export, Save for Web, JPG 확인하고 Save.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깔끔하게 처리됐죠? 자, 오늘 이렇게 네온 사인을 조금 디테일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